마더텅 사십팔 쪽 이십사 번입니다. 자, 이거 그거네요. 수심을 줬네, 수심을. 그러면 그림을 그리면 잘 봐. 구간 에이에이 다시에서는 에이원, 에이투에서는 수심이 오천에서부터 백이십일 완전 높은 데가 있고 다시 내려가요. 그러니까 이렇게 생겼어요. 그쵸? 그리고 비비 다시는 얘도 올라가서 내려가는데 얘는 삼천까지 가네. 사천에서 삼천, 사천. 약간 사천에서면 삼천. 음, 이렇게 해야겠다. 얘는 약간 요런 이렇게 돼 있는 거예요. 자, 이걸 수심을 이제 물로 할게요. 물결. 그럼 이 친구는 오천에서 영 거의 백 찍고 오천으로 다시 내려가는 거고, 얘는 사천, 삼천, 사천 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얘네 지금 보면 어떤 게 뭔지 알아야 되거든요. 어떤 게 뭔, 뭐냐면 이렇게 삐쭉 튀어나오고 얕죠? 그럼 얘는 깊은 데서부터 이렇게 슉 올라오는 plume이라는 뜻이에요. 여기 여기 열점이에요. 전체적으로 이렇게 순상화산처럼 이렇게 완만한 애들은 해령이에요. 이걸 좀 구분해야 됩니다. 그래서 아, 이거 비교한 거 있는데 잠깐만. 해령하고 열점 두 개 나온 그림 없나? 본 적 없어요? 음, 왜 안 나오지? 아, 여기 있다. 해령은 위에서 살짝 나오고 열점 밑에서부터 이렇게 슉 올라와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다시 가면, 아이고 정신없네. 네, 기역. A와 B에서 현무암질 마그마 분출하죠. 둘 다. 압력 감소 현무암질. 이건 동일. 마그마 생성될 수 있는 최대 깊이는 누가 누가, 누가 깊다? A가 깊지. 왜? 얘는 밑에서부터 올라오는데, 엄청 밑에서부터 올라오는데, mantle과 외핵의 경계서부터 올라오는데, 그럼 B가 깊은 게 아니라 A가 깊다. 그리고 둘 다 압력 감소다. 그래서 정답은 일 번입니다.